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 먹는 아침 식단입니다. 상추가 보이죠? 아침부터 뭔 상추냐. 하지만 여러분, 이 상추는요, 아침, 저녁 시도 때도 없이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밥맛이 없을 때는 항상 상추가 밥맛을 돋군다 생각하고, 예, 그리고 또 잘 넘어가요. 다른 밥맛이 없을 때는 물에 밥 말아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차 한잔 하면서 아주 간단하게 계란을 구워 먹거나 삶아 먹거나 이렇게 하는데요. 여러분, 밥맛이 없을 때는요, 이렇게 상추가 정말 입맛을 돋굽니다. 별거 없잖아요. 그죠? 상추, 된장, 미역기, 또 물김치, 이 김도 있어요. 예, 여러분, 이렇게 상추를 한 장에다가 김을 넣고요. 한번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김을 한 장 넣고 이렇게 해서 밥을 넣고 된장 넣고 먹으면 진짜 고소하면서도 아주 맛있게 잘 넘어가요. 그리고 소화도 잘 된답니다. 우선 상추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한번 살펴볼까요? 이 첫 번째는 소화 개선 또는 변비에 좋고요. 두 번째는 심혈관, 혈관이 튼튼해지고 그리고 혈압에 안정을 준다고 합니다. 비타민 K가 많아서 그렇대요. 그 다음에 또 이 면역체계에 강화를 주고, 이 면역체계는 감염병을 예방해 준다는 거죠. 비타민 C가 많아서. 뼈에도 좋대요. 왜냐하면 비타민 K가 많거든요. 그리고 항암 치료에도 아주 좋고요. 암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또 상추가 굉장히 큰 일을 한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여자들이 좋아하는 피부에도 아주 피부에 탄력을 준다고 합니다. 비타민 C도 많고 비타민 K도 많고 해서요. 그 다음에 체중 조절도 잘해준대요. 왜냐하면은 소화가 잘 되니까 변비가 또 개선이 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체중이 조절되겠죠. 그리고 신장을 든든하게 해주고, 왜냐하면 수분이 많아서 이 소변을 자주 잘 보게 하고, 또 그리고 비타민 C가 많기 때문에 몸의 수분을 조절하기 때문에 신장에도 좋고, 그리고 또 염증 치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야, 여러 가지로 진짜 이 상추는요, 어떻게 먹어도 좋고 언제 먹어도 좋고 시도 때도 없이 먹어도 좋은 게 바로 상추라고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, 너무너무 싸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요즘 상추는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잖아요. 그죠? 집 안에서도 재배를 해도 되고 또 노지 밭에도 많이 있잖아요. 어디든 상추는 흔합니다. 그리고 시장에 가서 사도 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이 계절에는 상추를 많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상추 쌈. 상추 한 장, 김, 잡곡밥 한 숟가락, 그 다음에 된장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